왜 남자는 다 똑같을까? 안녕하셨어요? 왜 남자는 다 똑같을까? 항상 남자들은 그거야. 약간 사귀자 할 때는 하이야. 사귀자 할 때는 자기가 백 퍼센트, 자기가 백 퍼센트로 맞춰져 있고 여자는 이렇게 올라가잖아요. 근데 항상 그 하이톤에 이제 사귀자 할 때 남자 느낌은 그거야. 우리 오래 가자. 맨날 오래 가자 하잖아요. 근데 또 헤어지자 한 말은 지가 먼저 해. 지가 먼저. 남자가 먼저 하고. 다른 남자 만나면 안 되고, 근데 걔는 또 다른 여자 만나고 꽁냥꽁냥 하고 있고, 어? 여사친 여사친 거리면서 그러고 있고, 맨날 뭐, 뭐 백 일도 안 되는데 뭐 결혼하자, 애기는 몇 명 낳자, 뭐 이런 뭔 개소리를 하고 있어. 백 일 됐는데. 그리고 또 나만 있으면 된다고 했는데 나중엔 딴소리 뭐 개소리해. 나더러 절대 헤어지잔 말 하지 말라 하면서 지가 먼저 그러. <laughs> 지가 먼저 헤어지자고 하고. 네? 아, 저도 남자구나. 예. 아, 좀 공감이 돼서. 또 페북 들어와 있으면은 뭐 연락 안 오면은 나중에 뭐 게임했다고 하고 뭐 롤 했다고 하고, 연락 씹으면 자기는 막 화내면서 막상 지가 더 연락을 안 해. 예? 처음 사귈 때 뭐 항상 웃겨주겠다, 항상 행복하게 해주겠다 하면서 먼저 헤어지자고 하고, 항상 내가 울고 있어. 항상 여자가 울고 있어. 그렇게 오래 가자는 애가 맨날 며칠 뒤에, 며칠 뒤에 그냥 헤어지지. 이게 뭐야 이게. 뭐 소꿉놀이 합니까?
후려치기를.
헤어져도 보고 싶어 죽겠는데 뭐 정리 중이야 남자는 이미. 예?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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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니까 남자가 다 똑같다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남자들은 예, 썸 때부터 알아봐야 됩니다, 우리. 예? 썸 때부터 아, 이런 징조인가? 아, 얘가 그래도 뭔가 변해, 변할 수도 있겠는데라는 생각이 들면은 걸으셔야 됩니다. 이렇게 걸어, 물 건너 이제 걸으셔야 됩니다. 예. 그런 징조가 있다. 그런 분들은 아, 그래서 이런, 이런 남자들은 다 똑같구나라고 다 그런 거니까 이런 남자들은 좀 거르시는 게 또 우리의 이제 멘탈적으로나 이제 행복한 그런 좋은 남자들도 많은데 이런 남자들은 꼭 거르셔야 됩니다. 예, 데일리박이었습니다. 구독 부탁드릴게요.
분들 정말 사랑합니다.